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 솔푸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리스 다녀온 지 지금 이틀째입니다. 저번 토요일날 도착 예정인데 비행기가 도하에서 5시간 연착이 돼서 뭐 거의 이제 하루 늦게 이제 집에 도착했고, 어제 월요일 또 수업이 있어서 바로 또 오자마자 또 수업을 또 하나 또 완수를 했고, 오늘 또 수업을 오전에 하고 오후 수업이 남아 있어서 지금 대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오전에 10시 반에 수업을 했기 때문에 10시 반 수업이 끝나고 밥 먹고 또 3시 수업이 있어서 지금 대기 중에 있습니다. 지금 조금 멀리 나와 있는데 비가 오려고 그러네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태풍이 온다고 그러는데 내일 만약에 또 태풍이 온다면은 수업이 또 지연되지 않을까, 취소되지 않을까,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제가 그저께 댓글을 이렇게 봤는데 어떤 분이 기토일간 한습에 대한 얘기에 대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기토라는 일간 자체가 한습이라는 한하고 습한 에너지가 많을 때, 거기다가 역세운으로 갈 때에 관한 얘기를 했습니다. 역세운으로 갈 때 되는 일이 거의 없다, 안 풀린다라는 거죠. 자, 그런 얘기를 이제 사주상에 얘기를 했는데 어떤 여자분이 굉장히 컴플레인을 많이 거셨습니다. 부정적인 얘기만 이렇게 뭐 30분 이상 한다고 뭐 이렇게 약간 비꼬는 듯이 컴플레인을 많이 주셨는데, 이거는 이 사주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자, 내가 예를 들어서 기토일간이 한습이 됐다 했을 때, 자, 우리가 더욱더 자세히 보겠죠. 내 사주와 비슷하니까. 자, 그럴 때 역세라는 대운으로 예를 들어서 흐를 때는 한습이 됐는데 역세로 흐른다라는 것은 금수의 운으로 흐르는 겁니다. 금이라는 가을과 수라는 겨울의 에너지로 이렇게 대운이 흘러갈 때 여러분들 인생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되는 일이 잘 없다라는 거죠. 물론 역세로 간다 해서 인생이 모두가 어두운 암흑의 날만 있다라는 것은 아니고 좋은 날도 물론 있는 거죠. 하지만 전체적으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역세운을 만났을 때 일이 안 풀린다라는 거, 인간관계가 뭔가 많이 꼬인다라는 거를 많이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어떤 컴플레인을 하는 입장에서 보시기보다는 공부 차원에서 한번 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토일간 한습이 됐을 때, 자, 수라는 에너지가 많고 같은 토라는 에너지가 있어도 습기가 들어있는 축토나 진토나 이런 토들이 많다라는 그겠죠. 한습이 된 거 보니까. 아니면은 금이라는 에너지, 또 수라는 에너지, 자, 그런 식으로 이제 금수가 많아서 한습을 더욱더 깊게 만드는 경우다. 자, 이런 상황에서는 무엇보다도 불이 필요합니다. 불이 필요한데 목화의 기운이 필요한데, 자, 목화는 동쪽 여름 방향, 자, 동쪽과 남쪽으로 흘러야 됩니다. 목화의 기운을 흘러줘야지 이 사주가 다시 중화가 돼서 살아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역세로 흘렀다라는 것은 금수의 운으로 흘렀다라는 거죠. 금수의 운으로 역세 운으로 흐를 때는 아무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간관계나 여러가지 우리가 일적인 면, 내가 사업을 한다면은 그 사업적인 면에서 진짜 잘 안 풀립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그 경험을 한번 해보십시오. 지나간 나의 세월을 볼 수도 있고, 만약에 내가 어떤 사주가 한쪽으로 기울었다든지 아니면 나의 주변의 지인이 그런 사주를 갖고 있을 때, 자, 중화되지 못한 사주, 하나의 기운으로 이렇게 몰려버린 사주, 자, 이런 사주들은 대운의 흐름에 따라서 굉장히 그 인생이 많이 급격하게 많이 변한다라는 거죠. 자, 대운이 받쳐줘야 됩니다. 대운이 살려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사주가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여자분에게 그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컴플레인을 하는 그런 눈으로 보시기보다는 공부 차원에서 역세라는 대운을 만나고 한습이라는 전체적인 에너지를 만났을 때 굉장히 인생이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더라, 안 풀리더라. 자, 이런 식으로 사주 공부를 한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10시 반부터 11시 반까지 일반 분들을 대상으로 뇌 건강 교육을 공부를 했는데, 굉장히 한국은 외국하고 너무 다른 게 이 나이 드신 분들이 배우고자 하는 열망이 너무나 강하다는 거죠. 굉장히 열정이 강하시고 뭔가 이 옛날에 노인들, 옛날에 우리 좀 어르신들에 비해서 굉장히 젊고 활기차고 굉장히 진취적인, 자, 이런 에너지를 많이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도 공부를 하면서 이제 그런 질문을 해봤습니다. 내 인생이 잘못됐다면은, 내 인생에 어떤 불만이 있다면은 그 불만은 어디에서부터 비롯됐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자, 그 질문을 하니까 많은 분들이 남편 탓, 아내 탓, 자식 탓, 친구 탓, 여러 가지 사회 상황 탓, 자, 나의 운명 탓, 부모 탓, 여러 가지 탓을 할 거라 생각했는데 100이면 100 물어보는 대로 전부 다 자기 자신의 탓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깜짝을 놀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진짜 많이 성장했구나, 대한민국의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성장했구나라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모든 것이 원인이 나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자, 이 병을 고치는 약도 나에게 있다라는 거죠. 자, 원인이 제공된 그 자리에서 분명히 약도 살릴 수 있는 약도 있다라는 거를 분명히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참으로 참 이 대한민국의 우리 이 국민들은 굉장히 많이 깨어 있구나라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또 어떤 여자분이 60대 후반 정도, 70대 초반 그 정도 되는데 이 여자분이 질문을 하나 해주셨습니다. 우울증에 관한 얘기인데 본인의 남편분이 사업을 이렇게 크게 하시다가 십몇 년 전에 부도를 이렇게 맞으시고 그 부도 맞자마자 그 자리에서 쓰러지셔서 거의 반신이 마비가 되고 굉장히 이제 집에 그대로 이제 누워서 생활한 지가 한 12년을 그렇게 누워서 생활을 하셨다 합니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병수발을 한 12년 정도를 들고 돌아가신 지는 7년 정도 됐다 합니다. 돌아가신 지 7년 정도 됐는데, 자, 그 여자분의 질문이 오늘 굉장히 좋은 질문이라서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 여자분이 하시는 말씀이, 자기는 남편 병수발을 12년을 하면서 그 남편이 너무너무 미웠고 그 남편이 너무 원망스럽고 이 남자만 없으면 나는 행복할 수 있는데 이 남자 때문에 내가 이렇게 내 인생이 발목이 잡힌다는 생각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답니다. 그런데 이제 자기가 굉장히 케어하고 밝고 굉장히 사교적인 성격인데 남편을 병간호하는 그런 어떤 상황에 몰리다 보니까 오랜 세월 동안 그 병간호에 몰리다 보니까 세월을 보내다 보니까 자기가 완전히 우울증 환자로 변했다라는 거죠. 그것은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합니다. 자, 우울증 환자로 변하면서 급기야는 어떤 생각까지 들었냐면 남편에게 약을 먹고 약을 먹어서 남편하고 자기도 같이 죽을 생각, 또는 차가 달리는 어떤 고속도로에 같이 한번 뛰내리려고 하는 생각들, 오만 가지 정말 무서운 생각들을 많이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현재 우울증 약을 계속 2년째 먹고 있는데 남편이 떠난 지 7년이 됐는데 자기는 나를 이렇게 괴롭히고 이렇게 힘들게 하는 원인 제공자, 이 남편이 떠나고 나면 자기는 너무나 홀가분하고 시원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떠나고 난 뒤 7년이 됐는데도 아직도 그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도대체 이게 원인이 뭘까? 원인 제공자가 세상을 이제 떠났는데 원인 제공을 주던 그 어떤 제공자가 떠났는데 왜 내가 아직도 그 우울에 빠져서 우울증에 이렇게 시달리고 있는지 그것을 도저히 알 수 없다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좋은 내용이다. 우울을 나를 힘들게 하는 에너지가 자 이제 떠났습니다. 사라진 거죠. 사라졌는데 왜 내가 아직도 우울하고 힘들어 하느냐 이거죠. 자, 그것이 굉장히 좋은 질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살아온 인생의 연륜을 놓고 누군가 나를 굉장히 힘들게 어렵게 내 인생의 발목을 잡는 어떤 대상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났다. 떠났는데 그 사람이 떠나면 홀가분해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런 마음보다는 여전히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는 이유는 과연 뭘까? 자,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이 정신적인 상담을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은 깊이 있는 상담을 하지 않고는 이 정신적인 상담에 어떤 도움이 거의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12년을 병간호를 하셨다 하지만은, 자, 이분은 병간호라는 개념으로 죽지 못해 어떻게 보면은 정말 억지로 참으면서 내가 해야 될 일이니까 의무감으로, 자, 그런 식으로 12년을 나라는 것을 죽여가면서 그 세월을 보내신 거죠. 그러면서 한편으로 내가 컨트롤 할 수 없는 마음이 올라올 때는 죽고 싶은, 같이 함께 죽고 싶은 생각까지 올라올 정도로 굉장히 안 좋은 상황까지 몰려간 겁니다. 근데 이 남편이라는 사람이 내 인생에 찾아와서 한때 굉장히 나에게 큰 부도 안겨준, 자, 그런 어떤 대상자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부도를 맞고 아파서 쓰러져서 반신불구가 돼서 12년이란 세월을 나의 인생을 발목을 잡고 나를 불행하게 만든 어떤 또 하나의 또 제공자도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깊이 있는 의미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보면은, 자, 이런 경우에는 한 사람이 부부 중에 부부뿐만 아니라 누군가가 내 인생에서 예를 들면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남편이 이제 쓰러져서 아내분이 12년을 병간호를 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전생의 인연고리에 전생의 인연법에 의해서, 자, 전생의 부부시간에 어떤 그 인연의 그 업을 갚기 위해서 왔다. 갚기 위해서 왔다. 자, 예를 들면 아내가 병간호를 하면서 굉장히 힘들어 했을 테니까 남편도 마찬가지겠지만 누워있는 남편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병간호를 12년 하면서 모든 것을 잃어가는 이 아내가 아마 이 공부의 대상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내가 전생에 이 남편에게 아니면은 이 상대에게 이렇게 모진 몹쓸 짓을 했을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생에 태어나서 부부로 태어나서, 자, 이런 어떤 병간호를 12년을 들어야만 하는, 자, 이런 어떤 우리의 인연법으로 다시 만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여자분의 질문 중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대상자가 떠났는데도 왜 아직 내가 우울해야만 하는가, 그것이 또 고민이다, 너무 힘들다, 그 얘기를 하실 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어떤 병간호를 하는 상황에서도 그 병간호 자체가 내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병간호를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세월이 완전히 다르게 느껴진다라는 거죠. 자, 이분은 자기를 희생해 가면서 남편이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사람을 내가 나를 희생하고 병간호를 한다라는 마음으로 12년을 한 겁니다. 깊이 있게 인생의 어떤 이 이유를 찾지 못한 거죠. 대부분의 분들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내가 만약에 어떤 마음 공부를 하고 아니면은 진짜 인연되는 상담자를 만나서 남편과 나의 어떤 인연의 법칙에 의해서 우리가 이런 인연으로 마지막에 만나서 이별을 하게 되지만은, 자, 이것이 바로 전생에 내가 뿌린 어떤 악업이었다면 남편을 병간호를 하는 과정에서 나의 업을 씻어내는 과정이다 라고 내가 생각을 하고 나의 업을 닦는다라는 마음으로 남편의 병간호를 했으면 훨씬 더 이분은 12년이라는 세월 동안 공부로서 그 12년의 세월을 지냈었겠죠. 그런데 이런 원리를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12년이라는 세월이 나의 인생에서 발목 잡힌 암울한 12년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떠났지만 아직도 그 원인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도 우울함에 빠져 있는 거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는 제가 이분에게 깊이 있게 제가 드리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 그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지 못했는데, 그분께는 사회봉사 쪽으로 많이 활동을 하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남편 병간호를 12년을 했다는 거는 나도 전문가 아닌 전문가라는 거죠. 반의사다. 그래서 사회에 그렇게 남편처럼 수족을 못 쓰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봉사를 하시라 하니까, 안 그래도 자기가 목욕 봉사를 많이 하러 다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르신들. 그러면서 하루에 뭐 5분, 6분들도 목욕을 이렇게 시켜주는데 그때는 마음이 이렇게 편안하고 좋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몸은 피곤한데 마음은 너무 편안하고 좋더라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의 길 위에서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일이 많이 벌어진다라는 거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자, 그랬을 때 그 이해할 수 없는 범주의 그 어떤 범주 속에는 너무나 깊은 어떤 영적인 뿌리에 다가가야지, 자, 풀어낼 수 있는 얘기들이 또 상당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남편이 원인 제공자가 아마 아니었을지도 모른다. 자, 그 얘기를 제가 굉장히 큰 어떤 말이지만은 이분이 얼마나 알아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남편이 원인 제공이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모든 것은 내 탓이죠. 나로 인해서 비롯돼서 현재 내가 그런 인연으로 만났고 내가 나의 업을 이제 그런 식으로 갚아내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훨씬 더 12년 동안 남편을 간호하는 과정에서 내가 희생당한다, 내 인생이 좀 먹고 있다, 자, 이런 생각은 아마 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가는 길과 모르고 가는 길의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도저히 알 수 없는 일들이 참으로 많다라는 걸 한번 명심해 보시고, 자, 우리가 이 사주 공부도 하고 마음 공부도 계속 하고 있지만은, 자, 이 마음 공부와 이 여러 가지 공부, 이 정신 공부를 많이 함으로써 인생에 깊이 있는 어떤 안목을 가지게 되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 자체가 굉장히 깊이 있게 사물을 인지하고 이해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이 세상은 또 다른 어떤 세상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걸 또 느끼실 겁니다. 우리는 분명히 같은 하늘 아래 같은 시간 같은 공간대에 이렇게 앉아 있지만은 나의 마음의 눈이 열리는 순간에 이 세상은 완전히 다른 세상에서 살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명상도 열심히 하시고 마음 공부도 열심히 하셔서 나의 마음의 눈을 항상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마음의 눈이 열리고, 자, 제3의 눈이라 합니다. 자, 여기 인당혈이죠. 인당. 자, 인당의 혈이 열리고 마음의 눈을 뜨기 시작하면은 세상을 바라보는 모든 이 그림들이 또 다른 그림의 차원으로 느껴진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오전 수업을 하면서 굉장히 큰 좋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자, 나를 힘들고 어렵게 만드는 원인 제공자가 이 세상을 떠났다. 떠났는데도 왜 아직도 나는 우울할까? 자, 그것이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저와 또 다른 관점에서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가 계속 내리네요. 저는 지금 3시 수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탠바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2시 10분이네요. 예, 잠도 오고 조금 나른하지만 또 맡은 의무를 열심히 다 하고 또 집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온이었습니다.